네, 오늘 장 마감 상황 짚어봤습니다. 한 줄평으로 오늘 장 주요 포인트들 간단 명료하게 짚어보는 시간이죠. 대표님, 오늘은 어떻게 또 한 줄로 정리해 주실 건가요?
지난주까지만 해도 우리가 조금 이 추세적으로 반등, 그 다음에 일 분기 보고서 실적 개선 이후에 개별 장세의 어떤 예상을 좀, 개별 종목의 이 순환매 장세를 좀 예상을 했는데, 오늘은 좀 이 전체적인 어떤 장 지표가 골고루 좀 조정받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강조드렸던 생명선이었죠. 이 코스피는 삼천백 선인데 지금 코스피는 삼 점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한 삼천백사십삼 포인트. 지금 삼천백 선을 굳건하게 좀 지켜주고 있는데, 자, 코스닥이 좀 문제예요.
네.
제가 구백오십 포인트를 좀 탄탄하게 지금 지켜, 어, 지켜줘야 되는 생명선이라고 했는데 지금 등락폭이 일 점 칠구 퍼센트가 좀 빠지면서 지금 구백오십 선을 이탈했다는 겁니다. 자, 오늘장 한 줄 평은, 자, 이제 그래서 돌다리도 좀 두드리면서 좀 건너야 될 때다. 예상 지표보다 좀 하회하는 이상 시그널이 좀 도래가 되면 아무리 증시에 저번 주까지 너무 강했던 증시가 있다고 하더라도 반대되는 어떤 지표의 어떤 이슈, 이상 징후가 포착이 된다면 우리가 바로 전투 태세를 조금 더 보수적으로 좀 해야 된다. 즉, 현금 비중을 좀 넓혀야 되고, 최근에 매수했던 종목이 익절가를 위협한, 내가 매입했던 이 매입 금액에서 이 퍼센트, 이 퍼센트대였던 이 매입 금액을 좀 위협하는 그런 구간이 온다면 손절이 아닌 익절 대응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조정이 주는, 조정 기간이 주는 이 구간에서 매수하는 그런 전략이 좀 유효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네, 전투 태세를 보수적으로 돌다리도 두드려서 건너자라고 오늘 한 줄평 제시해 주셨고요. 대표님, 이번엔 오늘장 주목해볼 만한 이슈 살펴볼 텐데 오늘은 광학 렌즈 전문 기업인 코아시아 옵틱스, 이 옵틱스가 십 개월 만에 거래가 재개됐습니다. 그간 이 경영 정상화를 위해 노력을 기울였던 만큼 또 일 분기 흑자 전환에도 성공을 했는데요. 그런데 또 오늘장 급락세를 보였어요.
예, 지금 이 코아시아 옵틱스 좀 상호가 좀 다소 생소한데요. 어, 작년 이 반기 때 이 거래 정지됐던 디오스텍의 이제 이 변경 후 상호가 바로 코아시아 옵틱스입니다. 작년 이 코아시아, 어, 코아시아가 작년에 코아시아 옵틱스가 디오스텍을 좀 인수하면서 이 당면 과제였던 상장 유지를 위해서 이 대규모 자금 지원 수요를 했는데, 바로 지난 이십 일 날 최종 상장 유지 결정이 되면서 오늘 거래가 좀 재개가 됐죠. 어, 잠깐 좀 차트 좀, 아, 잠깐 좀 현재가 좀 볼까요?
네.
자, 코아시아 옵틱스인데, 자, 오늘 이 거래, 어, 거래가 좀 재개된 이후에 십팔, 십팔 점 칠구 퍼센트가 좀 하락한, 거래량은 한 이백팔십사만 칠천사백구십육 주인데, 그렇다면은 왜 거래가 재개되는데 호재가 아닙니까? 왜 주식이 빠지죠? 주권 거래가 정지됐다고 해서 다시 거래가 재개된다고 해서 상한가를 가는 것은 아닙니다.
어.
상한가를 갈 수 있는 요인, 이 많은 기간 동안에 많은 무수한 유동성의 변화가 좀 있었고, 관련돼서 시총이 좀 더 상대로, 상대적으로 좀 작거나 유통 주식수가 좀 현재 작은 종목들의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, 지금 코아시아의 경, 코아시아 옵틱스의 경우에는 발행 주식, 어, 상장 주식 전체 수가 사천백이십삼만 주입니다. 오늘 이백팔십사만 주라면 큰 거래량은 아니에요. 그런데 왜 주식이 빠지느냐? 당연히 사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빠지는 겁니다. 오랜 기간, 한 육 개월간의 거래 정지 이후에 거래 재개는 됐지만, 그래도 코아시아 옵틱스에 대해서 이 시장의 전망치는 아직까지는 조금 관망 내지는 보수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, 그렇다면 추세적으로는 지금 어떤 바닥 영역을 한 번 더 찍고 난 이후에 사업의 어떤 변화, 회사의 안정기가 좀 접어드는 구간에 저점 매수 구간을 좀 우리가 노려볼 수 있겠는데, 지금 시총, 전일 시총이 팔백사십칠억이니까 오늘 십팔 점 칠구 퍼센트 정도 하락한 요인에서는 시총도 다소 좀 줄을 겁니다. 그래도 착시적으로 좀 보여지는 시총 가치가 좀 높기 때문에 신규 매수적인 어떤 관점에서 좀 관망하게 되는 그런 흐름이 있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좀 듭니다.
네, 아, 저는 대표님 이렇게 보통 재개를 하게 되면 상한을 치거나 이제 급등하는 모습을 당연히 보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대표님의 말씀대로 이 요인에 따라서 급락하는 경우도 정말 보이네요.
그렇죠. 최근에 뭐 씨에스 코스믹 같은 경우는 뭐 다시 거래 재개된 이후에 이틀 연속 가격 제한폭까지 좀 상승하면서 상한가 거래를 좀 했거든요. 그런데 다 그런 건 아닙니다. 오랜 기간 동안에 이 대규모 이 자금들이 좀 묶여있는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루빨리 거래가 재개된다면 이익과 상관없이 일단 현금화 해놓고 좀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이슈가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.
그쵸.
앵커님 생각해보세요. 우리가 여유 자금이 없고 급한 자금을 갖고 주식에 투자했는데 물렸어요. 그러다가 한 육 개월 만에 거래가 좀 됐는데 회사가 당장 어떻게 회복될 수 있는 기미가 없고 당장 쓸 자금이 있다면 어떻게 되죠? 허겁지겁 팔 수밖에 없는 요인인 거죠.
그쵸.
자, 그런 어떤 종합적인 요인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코아시아 옵틱스 어찌, 어찌됐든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고 불확실성은 이미 제거했다.
그래서
그렇다면 앞으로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사업의 모멘텀과 성장성을 투자자들에게 인식시켜서 신뢰를 회복해 나간다면 코아시아 옵틱스도 충분히 추세 전환에 따른 상승 시그널을 좀 만들 수 있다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
네, 상승 시그널까지 짚어주시면서 네, 오늘의 한 줄 평 들어봤고요. 저희는 바로 올라올라로 돌아오겠습니다.